당신은 무엇을 위해 떠나십니까?
누군가는 섬기기 위해,
누군가는 깨달음을 위해,
누군가는 부르셨기에,
누군가는 고통을 잊기 위해 떠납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떠나십니까?
당신은 무엇을 위해 떠나십니까?
선교를 갔을 때 제가 뭘 줄 수 있는지, 제가 가진 게 별로 없는데 그 중에서 뭐라도 줄 수 있겠지 하는 마음이었거든요.
조건이 충분하지 않더라도 고민하지 않고 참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실 선교를 가기 전에는 이 선교를 통해서 제가 배우고 더 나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되게 강했는데, 배운 것보다는 좀 느낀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이 선교를 갔을 때 제가 뭘 줄 수 있는지, 제가 가진 게 별로 없는데 그 중에서 뭐라도 줄 수 있겠지 하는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려고 갔다가 되게 많은 거를 받아서 돌아왔거든요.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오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 가득한 마음으로 출발했는데 어, 도착해서 막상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 주더라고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일단 버스가 들어온 것만으로도 아이들이 막 좋아서 춤을 추고 그냥 저희 그 사역을 온 것만으로 아이들이 너무 행복해 하더라고요. 아이들의 뒷배경을 제가 하나하나 알진 못하지만 어, 그런 환경 속에서도 정말 티 없이 맑은 미소, 어, 그래서 그런 아이들의 행복함을 많이 배웠습니다.
You can meet us here. Ooh. Yes, Lord. You can meet us here.
주려고 갔다가 되게 많은 거를 받아서 돌아왔거든요. 저 스스로도 단점이 많고, 그럼에도 저 스스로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었던 느낌이 되게 강했는데, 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좀 많이 느끼고 보니까, 아, 이게 사랑하려고 이유를 찾아서 이유를 찾아서 사랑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만나고 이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거를 알게 되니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애쓰, 애써도 안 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좀 더 잘 잡아야겠다, 붙잡고 붙잡고 놓지 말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좀 그런 걸 배운 것 같습니다.
선교 가기 전에 그런 걱정했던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셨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무언가 주님의 일을 하러 갈 때 제 상황이나 시간이나 제 여건이 충분하지 않더라도 어, 진짜 제 의지만 있다면, 하나님의 일을 하, 할 의지만 있다면 나머지는 다 채워주신다는 걸 크게 느껴서 앞으로도 어, 이런 기회가 있을 때 고민하지 않고 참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 것들 배웠습니다.
Yes, Lord, you can meet us here. You can meet us here. Lord, you are welcome here. Be our guest of honor. Won't you heal and deliver? Won't you save and set us free? Yeah. Oh, come on, sing it out. Say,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Yeah, Lord is in this place. Oh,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Yes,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Yes, He is. The Lord is in this place. Dry bones awaken. Hey, yeah. The Lord is in this place. Yes, Lord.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here. The Lord is here. The Lord is here. He's in this place. And He's here to heal you. Yes, He's here to break your chains. The Lord, the Lord is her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Yes, He is. Yeah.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on, sing it. The Lord is in. The Lord is in this place. Yeah. The Lord is in this Place, yeah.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Yes, He is. Yes, He is. Hallelujah.
청년부 여러분, 사십 도가 넘는 무더위 속에서 사 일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한국교회의 미래가 아주 밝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열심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